찬송 342장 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늘 창조주의 그 신앙을 고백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또 만드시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막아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장 26절부터 32절입니다. 26절 이하 마지막 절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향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이 성경이 요즘 아주 예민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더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사람들을 부끄러운 욕망의 노예로 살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여자들은 남자들과 자연스러운 성관계를 여자와 성관계를 갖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와 똑같이 남자들도 여자들과 행하는 자연스러운 성관계를 버리고 남자들끼리 정욕에 불타 남자가 남자와 부끄러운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 잘못에 합당한 벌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을 하찮게 여겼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타락한 생각에 빠지게 하시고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독으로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또한 시기와 살인과 다툼과 속임과 적의로 가득 찼으며 남에 대하여 말하기를 좋아하고 남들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며 거만하고 건방지며 뽐내기를 잘합니다. 그들은 악한 일을 계획하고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양심도 없으며 약속을 지키지 않으며 친절하지도 않고 동정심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법을 알면서도 자신들만 그런 악한 행동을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행동을 저지르는 다른 사람들까지 잘한다고 두둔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미 이 바울이 그 당시에 있었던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사람들의 삶을 하나하나 21가지의 모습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마음과 삶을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이미 지금 시대가 다르지 그 시대나 이 시대나 똑같은 사람들이 사는 삶의 형태가 변질되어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데에서 이러한 인간의 마음, 인간의 상태, 인간의 활동이 드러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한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의 순리와 선으로 정의하신 모든 것에 역행으로 행하고 있다고, 그래서 그것이 온갖 비리가 양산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창조 질서가 깨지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 죄의 모습은 바로 어떤 정상적인 것에서 빗나가서 생기는 것입니다. 요즘 뭐 성적인 그 것이나 혹은 일반적인 그런 삶에 있어서 조금 좀 잘못된 것들을 변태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 변태는 생물학적인 용어에서 쓰여지는 것이지만은 또 우리들이 삶의 형태에서 변태가 뭐죠? 정상적인 것이 아니고 바뀌어진 것, 그것을 우리는 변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변태가 인간 사회에 이미 바울이 있었던 이 로마 교회에도 가득 차 있었던 것을 하나 둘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변태는 도덕적 진리가 깨어져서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어져서 드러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요즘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성소수자의 문제입니다. 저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동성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또 심각하지 않습니까? 퀴어 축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에게 물어봅니다. 저는 단호합니다. 성경대로 우리가 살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다고 하면 오늘 성경을 따라야 되지 않습니까? 바울 시대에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죠? 바뀌어진 겁니다. 여자가 여자와 더불어 행음을 하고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행음을 하면서 이런 현상들이 결국에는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것이 바로 순리가 역리로 바꾸었다고 하면서 엄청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깨뜨린 것이라고, 그것이 엄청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퀴어 축제가 뭡니까? 퀴어라고 하는 단어는 이상한, 기묘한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축제, 기묘한 축제입니다. 이것을 사람들은 지금 정당화해서 자기들끼리 즐기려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이제 찬반론이 뜨겁습니다. 성경적으로 우리가 창조의 신앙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건 철저히 하나님 앞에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요즘 박수를 치면서 보내는 사람들은 아, 인간인데 인간인데 하면서 모든 것들을 이제는 인간인데 하면서 그 죄를 당연히 시키고 합당화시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합당화의 문제도 아니고 당연한 문제도 아니고 이 죄들은 인간의 인간됨의 상실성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오늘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이렇게 돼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싫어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담이 왜 죄로 출발을 합니까? 바로 아담 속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담은 바로 그 첫 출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진 인간의 마음을 그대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싫어한다고 하면은 우리들에게 여러분들 처음 찾아오는 게 뭐냐면 선한 양심이 사라지고 선한 양심이 다 깨어져서 살아난다고 하는 거죠. 선한 양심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악한 양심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어도 우리들은 그것이 잘못됐다 그렇게 말은 한다 할지라도 또 그것을 뒤에서는 박수치고 있지 않습니까? 도스토예브스키라고 하는 유명한 여러분 죄와 벌을 지은 작자 아시죠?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 신이 참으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한다면 사람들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참 무서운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그래도 선한 양심이 남아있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찾아갈 수 있는 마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마음이죠? 요즘 우리 보세요. 이러다 내가 하나님 앞에 야단을 맞지? 이러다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야단을 맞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혼을 나지? 이런 것들이 바로 뭐예요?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우리 안에 이 선한 양심이 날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다시 선한 양심을 하나님 앞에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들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바로 선한 양심을 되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늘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죄를 합리화시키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요즘 현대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죄를 짓는 사람들 뭐라고 얘기하죠? 야, 그놈 죽일 놈이야. 오늘 성경은 사형죄에 해당한다 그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게 얘기해 놓고 나서는 뒤에서 자기들도 그대로 행하고 그런 자들을 향해 박수치고 있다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뒤돌아봅시다. 신앙생활이 뭐예요? 창조의 실성을, 이 질서를 되찾아가는 거예요. 신앙 고백의 첫 마디가 뭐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고백 속에서 우리 인간의 선한 양심을 되찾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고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됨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선한 양심으로 기도하고 선한 양심이 회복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342장 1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창조주의 그런 신앙 고백으로 선한 양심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